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아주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바로 이 영상이 우리 마니랜드 유튜브 채널의 천 번째 영상입니다. 와! 정말 많은 랜디님들이 함께 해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는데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우리 천 번째 영상을 좀 축하하는 의미를 담아서 마니랜드의 취향이 아주 듬뿍듬뿍 들어간 반짝반짝한 투명 케이크 보관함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게 천 번째 영상인 만큼 더더욱 뭔가 마니랜드의 취향과 정성을 한번 쏟아봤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전에 케이크 보관함을 제가 만들 때는 미카 레진을 사용해서 무광의 불투명 색감의 레진을 만들어서 진짜 케이크 같은 리얼함을 제가 살렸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투명 크리스탈 레진을 써서 비현실적인 판타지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원형 보관함에는 반짝반짝 완전 투명하게만 넣어줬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 핑크색과 오묘하게 글리터 빛이 났으면 해서 레진에 가라앉지 않는 오로라 글리터 핑크색을 넣어줬어요. 이 꽃 모양 보관함 몰드에 핑크빛 러블리한 느낌으로 채워주기! 자, 그리고 탈형 시간! 일부러 제가 기포를 최소화하려고 스물네 시간 이상 경화가 되는 레진을 사용했는데 아, 뚜껑 끝부분에 기포가 엄청 생겼더라고요. 이게 다 겨울 때문입니다, 여러분. 겨울에는 레진이 차가워지면서 레진 안에 기포가 더 많이 갇혀있기 때문에 이 레진 사용 전에 따뜻한 물에 중탕해서 기포를 줄이는 방법을 가장 추천드려요. 그런데 저는 어차피 데코덴으로 다 가려버릴 예정이었어요. 이제 케이크 위를 화려하게 꾸며볼 차례겠죠? 이번에 기존에 인기 있었던 레트로 알파벳 몰드의 작은 버전이 새로 나왔어요. 이게 케이크 사이즈랑 찰떡이라서 이걸 활용해서 숫자 천을 만들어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냥 숫자를 얹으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저는 숫자를 초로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유브이 클레이를 하얗게 만들어서 쬐끄맣게 잘라서 작은 심지로 만들어 봤습니다. 너무 귀엽죠? 근데 문제 발생! 심지가 너무 작아서 그냥 이렇게 붙으면 좋겠지만 이 경화를 시킨 다음에도 파츠랑 붙는 면적이 너무 작아가지고 잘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투명 접착제로 다시 단단히 고정해 주었습니다. 짠! 진짜 초 같고 너무 귀엽죠? 핑크 케이크에는 특별한 토핑을 얹어볼 거예요. 바로바로 DARIA 작가님의 신상 수제 몰드! 귀여운 동물 얼굴 아이스크림 스쿱 몰드입니다. 원래는 파르페 몰드랑 세트로 같이 스마트톡이나 자석으로 만들면 진짜 귀여운 몰드인데 저는 이걸 이 케이크 위에 아이스크림처럼 얹으면 진짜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아주 귀여움 지수가 이백 퍼센트는 상승하겠죠? 눈, 코, 입은 간단하게 컬러 유브이 레진으로 표현해줄 수 있어요. 몰딩이 아주 디테일해서 작은 부위는 도트봉을 사용해서 콕콕 찍어줬습니다. 은은하게 경화시키고 입부분도 컬러 유브이 레진을 짜줄게요. 자, 이제 아이스크림 본체 부분을 부어줄 시간입니다. 원래는 그냥 기본 화이트 컬러로 쫙 작업할까 했는데 이 판타지 케이크에는 또 살짝 반짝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펄 파우더를 사용해서 화려한 펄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 봤어요. 색깔이 오묘한 게 진짜 약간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지 않나요? 아, 저는 왠지 진짜 아이스크림 같더라고요. 몰드에 잘 부어주고 경화시켜주세요. 탈형하면 짜잔! 근데 뭔가 윗부분이 살짝 콩물같이 나와가지고 어차피 반대편도 하나 더 만들어서 완전 입체형으로 만들어야 하니까 나머지 반쪽에는 윗부분은 칠하지 않고 한 가지 색깔로 더 아이스크림처럼 만들어줬습니다. 짠! 이렇게 완성된 두 개의 파츠는 같은 레진으로 서로 붙여주는 게 제일 단단하게 붙겠지만 저는 간단하게 투명 접착제를 사용해서 완전 쓰리디 입체형으로 완성시켜 주었습니다. 이제 하이라이트이자 가장 재밌는 케이크 크림 짜기 시간! 이번 컨셉에 맞게 조금 평범한 크림은 거절하겠습니다. 투명한 글리터 데코덴 크림을 사용해 볼 거예요. 데코덴 깍지에 굳은 크림은 핀셋으로 뽁 떼어주고 여기서 글리터 데코덴 크림 짜기 팁! 우선 글리터 데코덴은 일반 데코덴보다 크림 짜기가 훨씬 쉬워서 초보자에게 추천하는데 대신에 수축이 굉장히 심해서 원하는 크기보다 훨씬 더 두껍게 짜야 돼요. 다 마르면 처음 짰던 부피의 반은 줄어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로요. 아까 만든 초들도 크림 위에 예쁘게 얹어주고 짠! 완전 진짜 초 같죠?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앞으로 계속 써먹어야겠어요. 보관함 아랫부분에도 크림 작게 짜주는 거 잊지 말고 다음은 크림 위에 sprinkle을 올려줄 차례입니다. 이게 판타지 케이크인 만큼 짠! 일반 sprinkle이 아닌 이 시드 비즈를 사용해 볼 거예요. 이 시드 비즈 세트에는 긴 막대 비즈가 있어서 sprinkle 느낌이 나지 않나요, 여러분? 완전 판타지 sprinkle 그 자체잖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콕콕 크림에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나하나 올려주다 보면 뭔가 내가 좀 장인이 된 것 같기도 하고 파티쉐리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아주 재밌습니다. 다만 또 너무 천천히 올리다 보면 점점 데코덴의 표면이 말라가는 게 느껴진다는 사실. 그 전에 다 위아래 올려주세요. 어때요? 진짜 판타지 속 토핑 같지 않나요? 근데 다 꾸미고 보니 옆면이 조금 허전한 것 같아서 옆에도 데코덴으로 리본 모양을 주르륵 채워줘서 더 화려한 보관함을 만들어 볼게요. 리본이 맞닿는 가운데 부분에는 작은 데코덴을 콕 짜준 다음에 one color 미니 파츠에 있는 작은 투명 장미 파츠를 또 콕 하고 장식해봤습니다. 이거 완전 케이크에 딱 아닌가요?
다음은 핑크색 버전! 이 친구는 글리터 데코덴이 아니라 펄 화이트 데코덴을 써줬어요. 근데 펄도 글리터와 마찬가지로 수축 현상이 진짜 심하니까 꼭 원하는 크기보다 훨씬 크게 짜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반은 줄어들어요. 가운데에는 큰 크림을 꾹 짜주고 아까 준비한 토끼 스쿱을 뿅 눌러서 얹어줄게요. 너무 귀엽죠? 역시 곰돌이도 귀여웠지만 핑크에는 토끼가 더 찰떡이라서 제가 토끼로 결정해줬습니다. Sprinkle parts도 펄이랑 어울리게 진주 파츠도 올려주고 분홍색 막대 비즈도 포인트로 올려서 꾸며줄게요. 가운데 펄 글리터는 꾹 눌러서 보여주게 한 이유가 이 펄 색깔을 아이스크림이랑 일부러 좀 비슷한 색깔로 해서 뭔가 이 아이스크림이 좀 녹아내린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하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시드 비즈를 올리는 작업이 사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시간이 꽤 많이 쓰이는데요. 그만큼 재밌고 열심히 한 만큼 완성본도 아기자기하게 풍성하게 나옵니다. 옆면에 리본 장식까지 만들어주고 크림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면 완성입니다. 여러분! 오늘 마니랜드 영상 천 개 업로드 기념 판타지 케이크 보관함 만들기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은 하늘색 케이크와 분홍색 케이크 중에서는 어떤 게 더 취향이신가요? 저는 차마 고를 수 없을 정도로 이번 케이크 보관함들 너무 제 취향입니다. 와, 진짜 제가 정말 천 개의 영상을 올렸다니, 이렇게 제가 꾸준히 달릴 수 있었던 건 정말 모두 여러분이 계신 덕분입니다. 아시죠 여러분? 정말 감사드려요.
사실 또 다음 달이면 마니랜드 채널 오픈 기념일이 다가오거든요.
그때는 제가 여러분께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